스토리 내용은 별로 없고 그냥 젊은 남자랑 하는 내용이다. 나이든 들었지만 얼굴 이쁘고 몸매 관리 잘한 시라키 유코다. 이 작품의 내용은 테라시마 시호가 묶여서 당하는 내용이다. 얼굴은 괜찮나 육덕이라 호불호가 갈리는 배우다. 이 작품의 내용은 여친 엄마랑 노는 내용이다. 여담으로 타도코로 유리는 몸매질입니다. 데뷔 초보다 몸매는 후덕해졌는데 얼굴은 더 예뻐졌다는 평가다. 이 작품의 내용은 아내가 전 직장 상사를 집으로 초대해 남자와 벌어지는 내용이다. 이쁘고 피부도 좋고 키도 커서 추천하는 배우다. 이 작품의 내용은 아내가 임신이 안 돼 이웃 남자와 하는 내용이다. 여담으로 이 배우는 혐한 극우라서 볼 때마다 여러 생각이 든다. 이번 타카라 영상은 볼만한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. 해당 작품들은 티플 파일에서 볼 수 있습니다.